관세음보살. 예, 오늘은 좀 특별한 진언을 외워보겠습니다. 보회향 진언입니다. 예, 우리가 40불공을 들이다 보면 네 가지 진언을 꼭 외우게 됩니다. 보공양 진언, 보회향 진언, 원성취 진언, 보벌 진언. 예, 이 네 가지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보회향 진언 이 부분을 좀 같이 외워보겠습니다. 예, 자막을 좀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르마하 자그라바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마하 자그라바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르마하 자그라바훔. 예, 보회향 진언입니다. 널리 회향하는 진언이다 이 말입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이 주제가 바로 회향입니다. 지상 최고의 공덕 회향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학생 신도로서 매일 생활 법문을 듣는 분의 편지입니다. 편지 내용 앞뒤로 생략하고요. 불교인이라는 자부심이 생기도록 생활 법문해 주시고 유튜브 불교대학을 개설해 주심에 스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꼭 한번 세계명상센터 간포도량에 가보고 싶습니다. 스님이 늘 얘기하시는 유튜브 불교대학 개교기념관, 그 개교기념관이 특별할 것 같아서 참으로 기대되고 궁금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촬영 법당도 많이 보고 싶습니다.
오늘 스님께 편지를 드리는 것은 용어가 좀 헷갈려서입니다. 제가 공유해서 포교한 친구가 회향이라는 말이 너무 복잡하게 쓰이는 것 같다며 물어봐 달라고 했습니다. 스님, 회향에 대해 좀 정리해 주십시오. 전체 편지의 골격이 그렇습니다. 예, 우리 불교 수행, 불교 공부 채널인 유튜브 불교 대학에 대해서 이렇도록 관심 가져주시고 또 공유해서 포교를 해주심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물어오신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불교 사전에서는 회향의 의미를 아주 복잡하게 얘기합니다만은 제가 아주 쉽게 회향의 종류를 열거하면서 또 예를 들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기도 회향입니다. 예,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는 것을 입제, 기도 입제라고 하고, 또 기도를 끝맺는 것을 회향, 기도 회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백일기도 입제, 백일기도 회향 이런 말을 흔히 쓰지요. 그런데 보통 보면 우리 불자들이 입제를 거창하게 해놓고도 회향은 아주 흐지부지 하는 수가 많은데 그것은 절대 안 될 일입니다. 기도는 끝이 좋아야 합니다. 제가 만든 말 중에서 종호, 총호, 끝이 좋으면 다 좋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끝이 좋으면 다 좋다. 종호, 총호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도 회향하는 날에는 반드시 동참하시기를 바라고, 혹시 개인적으로 37일 기도, 100일 기도, 1000일 기도 입제해서 회향한다면 꼭 공양물을 챙겨서 부처님 전에 올리십시오. 개인 기도할 때 특별히 그리 해야 된다 이 말이고요. 또 신도 전체 동참으로 기도를 해서 그 기도를 회향하는 날이면 본인이 조금 여유가 있다면 또 성의를 다해서 절에 전화해서 내가 떡공양 좀 올리고 싶다, 또는 과일 공양 내가 좀 올리고 싶다, 이렇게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딴 사람들도 많이 공양을 올리려고 할 텐데 성의를 먼저 내서 먼저 신청하면 좋습니다. 예, 참고로 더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 입제를 한 이후에 회향 전에 자기가 발원했던 그 기도가 성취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성취가 되면 그것은 끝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성취가 되었다 하더라도 기도는 회향일 때까지 끝까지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인생이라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인생은 다음 생까지 우리가 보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기도한 거 그거 끝났다, 기도 중에 일이 성취됐다 해서 거기서 끝낼 일이 아닙니다. 적어도 기도를 붙였으면 기도 회향을 분명히 하셔야지 인생의 뒷부분을 또 우리가 생각하면서 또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불사회향입니다. 불사는 전각을 짓는다든가 요사체를 짓는다든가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 지금 세계명상센터의 경우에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 유튜브불교대학 개교기념관, 유튜브불교대학 개교기념관의 다른 이름이 성불전입니다. 성불전을 낙성하는 날이 불사회향일입니다. 성불전 낙성은 아직 미정입니다. 아마도 코로나가 완전히 물러가면 그때 정식으로 공지를 하고 회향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불사회향 때도 기도회향 때처럼 부처님 전에 능력 있는 사람 또 성의가 있는 사람은 공양 올리시고요. 반드시 동참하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불사회향 때는 또 절에서 경전이나 스님들이 지은 책을 법보시 하자 하고 하면 그런 데는 동참하는 것이 좋고 큰 공덕이 됩니다. 아무튼 불사를 마무리하는 것을 우리는 불사회향이라고 합니다. 셋째는 인생회향입니다. 인생회향. 사람은 인생 그 끝이 훌륭해야 합니다. 즉 인생회향을 잘 해야 합니다. 특히 수행자라면 인생의 끝부분이 좀 깔끔해야 합니다. 비록 재가 불자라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인생 끝마무리가 훌륭한 재가 불자들이 얼마든지 많습니다. 중국의 방거사는 가족들이 다 도인이었는데 나 간다, 나 이제 갈 거다 이 한마디 남기고 각각 가족들이 아주 거룩한 모습으로 열반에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부설거사 같은 분도 도반들하고 법담을 나누다가 마지막 임종계 한 편 남기고 홀연히 입적했습니다. 우리 모든 불자들도 수행 부지런히 해서 인생 마무리할 때 염불 참선하면서 그대로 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불교 좀 하는 사람은 좌탈입망, 즉 앉아서 죽고 또는 서서 죽는 것이 좀 자유로워야 합니다.
인생 회향, 즉 인생의 끝을 말하는데 그 끝이 아주 좋아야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넷째는 적선회향입니다. 원래 이 회향이란 말은 돌아온다는 회자, 돌이킬 회, 향할 향입니다. 예, 아까 우리가 보회향 진언을 하는 것도 사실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적선회향, 그리고 그 다음번에 또 말씀드리려고 하는 공덕회향의 그 회향의 의미와 직결됩니다. 예, 아무튼 돌이킬 회자에 향할 향자, 이 회향은 내가 지은 모든 복덕과 공덕을 주위에 환원한다는 그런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회향은 끝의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처럼 내가 가진 재산을 돌려서 이웃과 사회와 국가에 내놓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삼성의 이건희 전 회장의 이름으로 엄청난 재산이 사회공익기금으로 국가에 헌납되었습니다. 얼른 보면 돈이 많으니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할지 모르지만은 회향에는 돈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그 고인의 뜻도 대단하고 그를 그대로 실행을 해준 가족들도 대단히 훌륭한 일을 하셨다고 봅니다. 그러한 회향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삼성이 건재할 수도 있지 않는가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종시최중이란 말이 있습니다. 제가 만든 말인데요. 마지막이 제일 중요합니다. 종시최중. 마지막이 중요하지요. 참고로 사후의 장기 기증도 적선회향입니다. 이 사후 시신 기증 또는 장기 기증하는 것도 정말 대단한 적선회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다섯째는 공덕회향입니다. 공덕회향. 이 공덕회향은 내 지은 기도 공덕, 내가 받은 부처님 가피를 삼보전에 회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저 법정 큰 스님께 서울 길상사를 보시한 길상화 보살님 같은 경우입니다. 뭐 꼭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사찰의 여러 가지 불사에 성의껏 동참하는 것도 공덕회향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연등공양하는 것도 공덕회향입니다. 그리고 부처님 경전이나 스님들의 책을 주위에 나눠주고 그 책을 만드는데 물질적으로 동참하는 것도 공덕회향입니다. 예, 가장 완전한 회향은 사실은 이 공덕회향이요. 공덕회향이 보살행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입버릇처럼 말하는 유튜브 불교대학의 구독자 포교도 결국은 공덕회향입니다. 우리들이 염불 법문 끝에 꼭 이 회향제를 하게 되는데 이 또한 공덕회향의 의미가 크기 때문입니다. 예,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원이차 공덕, 보급의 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이 정도는 들어보셔야 됩니다. 스님들이 염불 끝에 또는 법문 끝에 많이 하는 게송입니다. 원컨대 이 공덕이 일체 두루 미쳐서 나와 더불어 모든 중생이 극락세계에 태어나고 아미타불을 친견한 후 다 함께 성불하여 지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요약하겠습니다. 회향은 어떤 뜻이 있느냐? 첫 번째는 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끝. 두 번째는 환원한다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처님께 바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의미를 우리가 이 시대에 좀 잘 살리고 본인도 이 회향이라는 이 거룩한 말에 맞게 살아야겠다는 그런 결심을 좀 해보는 것은 어떨런지요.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